여러분, 똑트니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먹고 사용하는 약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임신하고 나시면 챙겨 먹어야 할 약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먼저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사용하게 된 약 정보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사실은 임신 준비 중이거나 임신 초기 때 엽산을 챙겨 드셔야 돼요. 근데 저는 이전 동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6개월 차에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엽산을 사실 챙겨 먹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엽산 같은 경우는 보건소에서 제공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거의 웬만한 지역의 보건소에서는 다 지원을 해주실 거예요. 제가 다니고 있는 보건소도 그렇고요. 그리고 엽산은 못 먹었지만 철분제도 기본으로 지원을 해주시기 때문에 받아서 드시면 됩니다. 제가 처음에 지원받아서 먹었던 철분제는 요 제품이에요. 이건데요. 임산부를 위한 헤모포스정이고요. 이거는 중외제약에서 나온 약품이에요. 네. 요거는 제가 초기에는 먹었다가 지금은 바뀌었어요. 왜 그러냐면 얘 같은 경우는 철분이 조금 약하게 들어있어요. 35mg으로 표기가 돼 있고요. 빈혈기가 많이 없으신 분들은 요걸 계속 드시면 되고, 저는 약간 수치가 모자라게 검사가 돼가지고 나중에 약간 좀 더 센 약으로 먹게 되었고요. 그 전에는 약을 센 걸로 받기 전에는 얘를 하나를 먹다가 두 알 먹는 걸로 변경이 되었었고, 지금은 조금 남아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네. 그리고 뒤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뜯어서 먹게 되는, 이게 사실 어린이 안전을 위해 이렇게 돼 있는데 뜯기가 좀 힘들어요. 불편하고. 근데 어쨌든 이렇게 뒤를 까서 알약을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물이랑. 철분제 같은 경우는 비타민C 그런 거랑 같이 먹으면 흡수가 되게 잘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좀 더 센 걸로 받았던 건 요 약입니다. 네, 이것도 철분제인데요. 헤모킨 골드 플러스 캡슐이라고 해가지고 얘 같은 경우는 경남제약 약품이에요. 얘는요, 철이 75mg이 표시가 돼 있고요. 아까 같은 경우에는 35mg이었잖아요. 그래서 약 2배 정도 더 높은 약품이죠. 그래서 이거를 하루에 하나씩 섭취를 하는 걸로 권장을 받아서 이 약으로 바꿔서 먹게 되었고요. 내용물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지금 제가 꾸준히 아직도 먹고 있는 약이에요. 얘도 뒤에를 이렇게 뜯어서 먹게 돼 있는데 굉장히 안 까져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뜯는 부분이 있는데 뜯으면 껍데기가 조금 까지다가 말아서 그거는 좀 약간 불편하기는 해요. 그래도 사실은 병원 갈 때마다 듣고 있어서 <laughs> 철분제는 정말 꼭꼭 잘 챙겨 드셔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잘 챙겨 먹는다고 했는데 이틀에 한번 까먹기도 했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수치가 좀 모자라서 조혈제 주사로도 맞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수치가 조금 부족하기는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담당 의사 선생님 말고 다른 의사 선생님한테 진료 받았을 때 하루에 2번 정도 먹어도 괜찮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철분제는 진짜 꼭꼭 잘 챙겨 드세요. 출산할 때도 피를 많이 쏟기 때문에 수혈도 하고 그렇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약은 다 제껴 드시더라도 철분제는 꼭 챙겨서 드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비타민 D 제품이에요. 저는 요 제품을 먹고 있고요. 임신 사실 알고 나서 초기에 검사를 하게 돼요. 피 검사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 결과가 나오는데 저는 비타민 D가 부족으로 나왔어요. 그런데 제가 산모교실도 다니고 해서 얻은 정보로는 대부분의 대한민국 사람들이 비타민 D가 부족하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약간 기름 같이 섭취를 하는 건데 향도 없고요. 맛도 없어요. 맛이 없다 이게 아니라 무향무취? 약간 무미? 요런 식이에요. 이건 어떻게 먹냐면요. 까면은 갈색병에 들어있어요. 요렇게. 얘를 오픈을 해가지고 보시면 이 입구가 약간 방울방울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물을 따른 컵에 거꾸로 이렇게 해서 4방울을 떨어뜨린 다음에 섭취를 합니다. 물이랑. 하루에 4방울씩 섭취를 하면 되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얘만 단독으로 먹지는 않고 칼슘제랑 같이 먹어요. 그래서 지금 또 칼슘제를 보여드릴 건데 제가 먹는 칼슘약은 요거입니다. 닥터 칼슘 플러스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비타민 D를 아까 4방울 섞은 물이랑 같이 먹어요. 그래서 칼슘약은 요렇게 하얗게 생겼고요. 얘는 한 번 먹을 때 2알씩 먹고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 D 섞은 물이랑 요거 2알이랑 같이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구매할 때도 1일 1회 식후 2알 플러스 요거 4방울 이렇게 적어서 주셨거든요. 네. 근데 주의할 점이 요 칼슘제랑 철분제는 같이 섭취하면 안 돼요. 서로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시간 텀을 두고 섭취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얘는 식후에 먹어도 섭취가 잘 되지만 철분제 같은 경우에는 식사를 하고 나서 또는 전에 텀을 두고 또 드셔야 된다고 해요. 너무 속이 메스껍거나 하면은 식후에 먹어야 되지만 철분제를 그렇지 않고서는 텀을 두시고 철분제를 드셔야 된다고 해요.
꼭 지켜주셔야 될 게 칼슘제랑 철분제는 같이 드시면 안 된다는 거, 서로 흡수를 방해하니까요. 그 얘기는요, 우유랑 철분제를 같이 드셔도 안 된다는 거예요. 서로 흡수를 방해하니까. 그래서 제가 약 챙겨 먹을 때 조금 헷갈리고 잘 못 챙겨 먹었던 부분이, 임신하고 나면 우유를 또 자주 섭취를 해줘야 되거든요. 저도 우유를 임신하기 전에는 많이 안 마셨다가 임신하고 나서 되게 자주 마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철분제를 이틀에 한 번꼴로 까먹었던 부분이 그런 부분이었어요. 네. 그런 거 주의하셔서 잘 챙겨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외에도 임산부가 챙겨 먹으면 좋은 약에는 유산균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오메가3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의사 선생님한테 여쭤봤어요. 이걸 다 챙겨 먹는 게 좋은 건지. 사실은 권장사항이고요. 철분제만 꼭 지켜서 잘 먹으면 된다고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어차피 비타민 D 먹는 김에 칼슘제 챙겨 먹는 거고요. 나머지는 다 제껴두시더라도 다시 한번 저도 강조의 말씀을 드리지만 철분제는 꼭 챙겨 드시길 바래요. 네, 조혈제 맞는 것도 사실 몇만 원 돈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마지막으로 제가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연고인데요. 임신하시게 되면 이 제품이에요. 연고도 아무거나 잘 못 발라요. 그래서 여름에 모기 물리거나 할 때도 물파스나 버물리 이런 거 잘 못 바르거든요. 근데 요거를 제가 찾아낸 게, 이거는 버츠비 제품이고요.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얘는 버츠비 레스큐 오인트먼트가 제품명이에요. 뒤에 이렇게 써 있어요. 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뚜껑을 열면 약간 초록빛 약초 빛깔이거든요. 이렇게. 네. 이거를 체온으로 조금 녹여서 바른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넘어져가지고 엉덩이에 멍이 크게 들은 적도 있고 모기 물린 적도 있는데 다 요 연고 바르고 나왔고요. 이거는 아기한테 발라도 괜찮은 연고라고 해요. 그래서 얘가 값이 싸진 않은데 그래도 바를 수 있는 연고가 있다는 게 다행이죠. 그래서 혹시 바르셔야 될 일이 있으면 요거 구매하셔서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제가 복용하고 사용했던 약 리뷰를 해드렸고요. 몸에 좋다고 이것저것 먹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의사 선생님한테 여쭤보시고 먹어도 되는지, 저 같은 경우도 비타민 D나 C나 이런 것도 사소한 거지만 아예 약을 가져가서 여쭤보고 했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D가 들어있었지만 함량이 부족해서 따로 더 먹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제품을 구매해서 먹었던 거고요. 그러니까 제일 정확한 거는 인터넷 정보 찾아보기보다는 의사 선생님한테 직접 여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보건소에서 약 받은 거, 그리고 나머지 약은 거의 다 병원에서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 버츠비 연고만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약 리뷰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